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아가 2장 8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아가서 2장 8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쳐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나무가 익었고 포도나무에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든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에 꽃이 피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델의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우리 모든 결혼하신 성도님들은 만남, 연애, 청혼, 결혼이라는 모든 이 과정을 겪어보셨을 것입니다. 오래되어서 기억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잊어버리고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우리 아내분을 또 남편분을 만난 그 순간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학교나 또 회사, 일상 가운데서 인생의 어느 시점에 연인을 만나게 되고 또 설레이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애를 하고 떨리는 그 청혼을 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 땅의 모든 가정의 부부들, 남편과 아내에는 이 사랑과 결혼에 관한 기록, 오늘 본문의 아가서와 같은 이 아가가 있을 것입니다. 요즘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가 인기였는데요. 이 드라마의 중심 주제는 이 애순이라는 주인공의 아가이죠. 사랑의 기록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아가, 사랑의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또 누군가에게 들려줄 수 있는 성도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사랑의 이야기들이 궁금합니다. 저는 결혼이 좀 늦었습니다. 39에 했는데요. 우리 제 결혼식에 와주신 성도님도 계시는데, 우리 성도님들 심방하다 보면 우리 30대 중반의 자녀들이 결혼 안 해서 걱정하시다가 제가 이렇게 늦게 결혼했다라고 말씀드리면 이 위로를 받으시는 성도님들도 만나게 됩니다. 저와 제 아내는 신대원의 같은 클래스, 같은 반이었습니다.
당시에 드림동산교회 신영태 목사님도 같은 반이었고 가스펠 센터처치 예성훈 목사님은 복학하셔서 같은 반에 또 저하고는 기숙사 룸메이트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성훈 목사님께서 저의 이 기숙사에서 모습을 말씀드리면 위험할 수 있어서 제가 입단속을 좀 자주 시키곤 합니다. 신대원에서 만나서 결혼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한 클래스에서 한 60명 정도 클래스가 신대원 과정은 한 6개 반, 또 신학원까지 하면 8개 반 있기 때문에 남자 전도사님들이 참 많이 계시죠. 그래서 신대원에서 만나서 결혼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새벽에, 짧은 새벽에 이야기를 다 해드릴 수는 없고 오늘 말씀과 관련된 순간만 전해드리자면, 저와 제 아내는 신대원에서는 정말 같은 방 좋은 친구로만 지냈습니다. 졸업 후에도 따로 만나지 않았고요. 졸업 후 몇 년 지난 후에 다시 만나는 계기가 있게 되어서 연애도 하게 되고 결혼도 하게 된 그 과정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저는 서울에 살고 있었고 또 사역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아내는 대구에 살고 있었고 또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사역을 하던 교회에서 이제 사역을 마무리하던 시점이었고, 저희 아내는 대구의 어느 한 큰 교회에서 이제 막 사역을 하던 시작했던 시점이었습니다. 저는 그 다음 스텝을 유학으로 거의 확정을 해두고 그해 봄에 제가 갈 학교도 이미 다녀와서 이제 유학 가야 되겠다는 마음 생각을 하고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쯤, 가을쯤에 만난 아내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올해 사역을 마치면 유학을 가야 할 수도 있다. 한마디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래도 나를 만날래, 함께 갈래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의 말에 저희 아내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다른 말을 했다면 오늘 이 자리에 없었겠죠. 함께 가자라고 저희 아내도 답을 해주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저의 아내도 무슨 용기였는지 저도 무슨 용기였는지 인생에 여러 가지 복잡할 일이 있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초월해서 함께 가자라는 말을 하기도 하고 그 말에 알았다, 함께 가자 하는 말을 대답을 하는 일들이 저와 제 아내의 삶에서 일어났습니다. 저와 제 아내의 삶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분명히 우리 성도님들께도 일어났고 그 과정을 겪고 오시고 오늘까지 살아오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함께 지금 주제로 보고 있는, 묵상하고 있는 아가서의 주제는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 안에 성 이야기, 헌신, 또 아름다운 이야기들도 있고 오늘 단어로 나오는 작은 여와 같은 문제들도 있는 이 주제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영원한 주제들이죠. 드라마나 소설이나 우리가 드라마 모든 보고 있는 주제가 바로 이 사랑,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까? 마치 세상의 드라마와 같은 비슷해 보이는 오늘 본문 아가서의 이 이야기가 지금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어떤 교훈과 은혜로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요? 왜 아가서가 성경으로 우리에게 남아있을까요?
신학은, 결국 성경은 사랑의 하나님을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조직신학, 실천신학 이런 뭐 딱딱하게 들려드리는 이런 신학이란 주제가 결국 성경의 주제가 사랑의 하나님을 가르치는 성경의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요. 오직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성도들만이, 사랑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대화하고 하나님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얼마만큼 사랑하고 있는가가 우리의 삶의 지대한 문제라는 것이죠. 사랑할 이유가, 사랑받을 이유가 전혀 없는 우리를 우리에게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성경의 주제이자 신학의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한 여인과 남자는 겨울이 지난 봄이 되어서 봄에 결혼 서약을 하는 오늘의 장면입니다. 8절과 9절은 여인을 만나려고 달려오는 한 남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8절 9절을 보면 사랑하는 이 한 남자가 한 여인에게 급하게 달려가는 모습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산과 작은 산, 여인에게 달려오는데 만나는데 문제들, 여러 난관들이 있지만 별로 문제되지 않고 초월해서 막 달려옵니다. 우리가 콩깍지가 씌었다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콩깍지가 씌었을 때 모든 문제들을 다 제거하죠. 하늘에 있는 별도 막 따다 줄게 말하는 마음 모든 문제들을 다 초월해서 우리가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혼합니다. 10절 말씀에 나의 사랑하는 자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함께 가자. 인생 가운데 이런 프로포즈를 들어보신 분, 또 해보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사실 결혼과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우리의 결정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때가 이르게 되면 우리 만나게 되고 우리 가정을 이루게 되고 살아가게 되는 그 모든 것들을 말씀하게 됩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12절 말씀에, 11절, 12절 말씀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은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하나님의 그 때가 이르렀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13절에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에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청혼합니다. 함께 가자, 함께 살자, 함께 가자.
이 한 여인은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가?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비둘기 같은 삶을 살았다. 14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말씀은 부모의 안전한 그 보호 아래 살아왔던 삶에서 이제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청원하는 것이죠. 결혼이라는 것은 결국 부모의 보호 아래 안전하게 살다가 이제 한 연인을 만나서 나가는 삶을 전체를 그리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포도원의 작은 여와 같은 삶의 문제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이제는 일어나 나의 손을 잡고 가자라고 말을 합니다. 이 한 남자의 청혼에 여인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나는 이 은밀한 이곳이 좋다. 나는 이 안전한 곳이 좋다라고 말을 했을까요? 16절, 17절의 말씀이 그 여인의 청혼에 답하는 여인의 대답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다. 좀 성도님들, 우리의 이해를 좀 편하게 말씀드려보면 그는 내 것이고 나는 그의 것이다. 우리가 표현하는 여러 가지 모습들 중에 하나인 것이죠. 서로를 자신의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결혼을 약속합니다. 마지막 17절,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델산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더 이상 헤어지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길 원하면서 오늘 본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본문의 전체 주제를 보면, 전체 이야기의 흐름들을 보면 서로를 바라보며 청혼하며 청혼에 응답하는 오늘의 본문인 것이죠. 서로를 바라보며 함께 고백합니다. 함께 가자, 함께 가자. 오늘 본문을 바라보면 우리는 그냥 남녀 간의 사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가라고 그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성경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사랑의 하나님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늘 항상 고백하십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내가 만든 안전함, 나를 지켜줄 것 같은 바위 틈의 안식처로 삼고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 나와 함께 가자. 너 스스로를 너가 만든 그 은밀한 안식처에 있지 말고 이제는 나와 함께 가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이 너의 안식처가 아니고 내가 너의 안식처다. 너희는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출애굽기 6장 7절에서 말씀하셨던 나는 너희 것이 되고 너희 백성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말씀했던 오늘의 본문과 일치하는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것이 되고 나도 너희 것이 되리라.
이렇게 초청하고 부르시는 것은 저주하시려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죠. 책망하시려고 부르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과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시고 그 친밀한 교제 속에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삶에 일어나는 문제들을 초월하게 됩니다. 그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초월되는 것이죠. 그 일들이 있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 삶에 문제들이 있지만 그 일들이 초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덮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불완전하죠. 우리가 영원히 사랑한다라고 말하지만 그 영원이란 그 단어의 개념조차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영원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남녀 간의 사랑도 아내와 우리 남편 간의 사랑도 불안정하죠. 부모의 사랑도 불안정합니다. 부모가 건강하고 체력이 있을 때는 좀 품어줄 것 같지만 저도 생각해보면 제가 좀 체력이 떨어지고 제 마음이 상했을 때는 제 아들을 바라보는 저의 시선이 좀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불안정하죠. 약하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풍성한 사랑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기쁨과 행복, 우리 성도님들이 느껴보셨을 그 사랑은 잠깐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남편은 하나면 충분합니다. 아내도 하나면 충분합니다. 우리 삶에서 우리 인생의 우리 성도님들께 하나님 한 분이시면 충분합니다. 충분하시고 풍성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고 우리에게 내 사랑하는 자야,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음성에 의지하여 살아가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세상의 모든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바라보시고 풍성한 사랑과 은혜로 친밀한 교제 속에 살아가시는, 순종함 속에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을 축복하시고 내 사랑하는 자야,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일어나는 문제들을 바라보며 절망하며 낙담하며 모든 것이 우리를 떠났다라고 절망하는 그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순간에조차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우리 모든 문제를 초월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눈 팔지 않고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 하나님의 지키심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와 사랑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